이번 영상은 제 목소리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게 되실 영상은 용접을 입문 단계에 계시거나 배워보려고 하시는 초보자분들을 위해 제작이 되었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티그 용접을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학원에서나 용접 연습장에 가시면 이런 파이프들을 흔히 보게 되실 겁니다. 이 파이프는 육 인치 스케줄 사십짜리 파이프이며 그리 얇지도 두껍지도 않은 파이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금 보신 파이프를 이런 식으로 가접을 두 군데 하였습니다. 갭은 여섯 시 부분이 이 점 육 밀리미터 정도이고 열두 시 부분이 삼 점 이 밀리미터 정도로 벌려 놓았습니다. 텅스텐 돌출 길이는 십 밀리미터 정도를 노출시켰습니다. 그럼 백비드 용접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류는 백십 암페어를 사용하였고 팔 호 세라믹을 사용하였습니다. 백비드 용접에는 많은 방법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저는 와이어를 용융풀에 넣어 놓고 계속 공급해주는 방식으로 용접을 해보겠습니다. 이 용접 방법의 중요 포인트는 루트 간격 사이의 중앙에 와이어가 잘 위치해야 한다는 점이 있고, 와이어 공급량과 위빙의 속도가 딱딱 맞아 들어가야 하며 본인의 감당할 수 있는 전류로 루트 간격을 정해놓고 용접을 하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시험이든 간에 데이터 값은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이 되며 본인의 용접 방법에 맞게끔 데이터를 먼저 찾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백비드의 결과물은 이렇게 나왔고요. 와이어의 공급과 위빙의 자연스러움이 어우러지면 충분히 어려움 없이 이런 결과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차 용접은 보시는 것과 같이 와이어 주입은 최소한으로 넣으면서 용접을 진행하였고 전류는 백삼십 암페어를 사용하여 용접하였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와이어 공급량이 많게 되면 용융풀이 백비드 용접한 구간을 제대로 녹이고 있는지 관찰이 잘 안되기에 와이어를 조금씩 넣으면서 잘게 잘게 위빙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삼 차 용접은 파이프의 모재 표면과 동일하게 높이를 만들었고 전류는 이 차와 동일하게 백삼십 암페어를 사용하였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용접의 외관이 이쁘고 안 이쁘고의 차이는 비드의 선이 일정한가, 비드의 높이가 일정한가, 즉 일정함이 용접 외관을 좌지우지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선을 잘 맞추려고 노력하였고 비드의 높이를 잘 맞추려 노력하였습니다.
제가 하는 용접은 정답이 절대 아닙니다. 그저 용접을 처음 배우시는 분들과 초보자분들을 위해 제가 하는 용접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려 영상이 제작되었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용접을 하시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 화이팅이라는 말을 드리면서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접 화이팅!